이 건강법을 접하면서 피로감이 없어졌어요.
45일 만에 13kg가 내려가더라고요.
볶은 곡식의 재료는 검은 쌀, 현미찹쌀, 현미맵쌀, 보리, 수수, 밀, 콩, 옥수수, 율무 등 다양합니다. 볶은 곡식, 채식은 채식이되 찌고 볶고 해서 열을 많이 가한 음식이죠.
그때 왔었을 때 예, 뚱뚱했잖아요.
높았죠.
그냥 그 한 45일 만에 13kg가 내려가더라고요. 감기가 오다가 가버리더라고요.
제가 몸이 굉장히 차갑거든요.
네.
이거 먹으니까 몸에서 열이 나는 걸 느끼겠다. 또 우리 또 아가씨 보살이 하나 있어요.
네.
생리통이 굉장히 심했었는데 이거 먹고 나서 생리통이 없는 거예요.
네, 그럼요.
이제까지 이 나이 되도록 항상 내복을 입고 여름에도 내복을 아침에는 여하튼 저녁에 잘 때 내복 입고 자고 볶은곡식 먹고 났는데 다리가 따뜻해졌어요. 남편이 다리를 대보더니 막 <laughs> 아들한테 천지가 개벽할 일이 생겼다고.
이 음식 때문에 몸이 좋아진다는 거를 그냥 느끼게 되셨어요.
좋아졌다. 그냥 느꼈다고요. 그냥. 약만 끊었어도 나는 그때 응급실에서 못 나고 죽을 줄 알았어요. 그냥.
정밀 검사를 받았더니 이제 난소 쪽으로 종양이 3개가 있다. 진단을 딱 받는 순간 아, 그러면 정말 목숨 걸고 한번 제대로 해보자. 목숨 걸고 휴직계를 내고 네, 이제 먹기 시작했죠. 총 진단받고 곡식을 받고 먹기까지가 총 4개월이 걸렸거든요. 그리고 이제 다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뭔가 이상하다, 뭘 했냐고 저한테 오히려 여쭤보시더라고요. 저한테. 그래서 뭐 혼자 이렇게 대체요법으로 치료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본인한테 잘 들으니까 계속 해보라고.
이 분별, 그러니까 저 홍영선 볶은곡식 전 마지막에 알았어요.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정리되고 나서 딱 봤을 때, 아, 저는 이거는 가볼 만한 곳이 아니라, 아, 이거는 내가 납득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옳다.